회전식 WDT 도구, 스탠드 포함 에스프레소 커피 교반기, 바리스타용 에스프레소 교반기 분배 도구, 영 점 이오 밀리미터 십사 바늘, 구만 팔천 원, 오십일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회전식 WDT 도구, 스탠드 포함 에스프레소 커피 교반기, 바리스타용 에스프레소 교반기 분배 도구, 영 점 이오 밀리미터 십사 바늘, 구만 팔천 원, 오십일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회전식 WDT 도구, 스탠드 포함 에스프레소 커피 교반기, 바리스타용 에스프레소 교반기 분배 도구, 영 점 이오 밀리미터 십사 바늘, 구만 팔천 원, 오십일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회전식 WDT 도구, 스탠드 포함 에스프레소 커피 교반기, 바리스타용 에스프레소 교반기 분배 도구, 영 점 이오 밀리미터 십사 바늘, 구만 팔천 원, 오십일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회전식 WDT 도구, 스탠드 포함 에스프레소 커피 교반기, 바리스타용 에스프레소 교반기 분배 도구, 영 점 이오 밀리미터 십사 바늘, 구만 팔천 원, 오십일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